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모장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야외에서 촬영을 하는데 오늘은 바로 이 차량을 이용한 실험입니다. 이 차량에 과연 이 차량 안에 갇히게 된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혼자서 탈출할 수 있을까요? 자, 이제 그러면은 각설하고 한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일단 신발을 벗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여기에 들어가는 날이 오다니. 자, 이렇게. 자, 이거, 이걸 닫으면 되나요? 자, 갑니다. 아니요. 오! 이거 어떻게 돼? 자, 일단 여기에 뭐가 없나? 잠깐만, 여기, 여기 누르는 게 없어. 여러분, 제가 일단 보여드릴게요. 안에 없어, 없어. 봐봐, 이거, 이것도 그냥 손잡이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떻게 해, 이거? 야! 어, 뭐야 이거? Fuel filter door release emergency handle? 이건 아닌 것 같아. fuel니까 기름이고. 아니, 이거 어떻게 나가? 아니, 이거 왜, 이거 왜 없죠? 저기요! 야! 잠깐만, 출발, 잠깐만, 출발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야! 야, 출발하면 안 돼! 야! 야! 문 열어! 야! 문 열어! 야, 문 열어! 문 열어! 어? 열었다. 문 열어! 어? 열었다. 어? 열어, 열었어요.
뭐지?
발로 차니까 열렸어요. 네, 여러분들 오늘 실험. 아, 오늘 실험은 일단 차량 구형인데 이 구형에는 그게 없어요. 그 이머전시 그거 있잖아요. 왜 여는 그거 안에 보조키가 있는데 없네요, 이 차는. 아무튼 요즘 최신 차는 있으니까 구형차는 안 된다. 네, 오늘 실험 여기까지고 다음 실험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 스피드비드.
재밌게 보았다면 구독 눌러주면 안 되냐?
제가 일 등 하겠습니다.
네.
아, 길 막지 마!
간다, 저번 받아!
아, 아! 점프. 옛날에 갑니다.
오케이.
아니.